해야겠다. 아,
중요한 건 tacking이, tacking을 했다라는 거는 바람을 받고 있던 세일을 다시 반대쪽으로 넘겨 바람을 받게 해주는 건데, tacking을 했는데 얘가 바람을 받지 않았는데 중간을 해버리면 tacking이 완료가 안 된 거예요.
그치. 안 왔는데 진입을 해버리면 안 된 상태에서 진입을 해버리면 되죠.
네, 배가 멈춰버려요.
아, 그래서 거기서 맞추는구나.
그래서 시선은 항상 세일.
세일 확인하고 종료.
그렇죠.
세일 확인하고 종료.
가장 좋은 건 얘가 같이 넘어가는 게 좋아요. 얘가 출발하면 같이 출발해요. 반대쪽에 배터리에서 탕 바람 받으면 나도 엉덩이 탕! 그 다음 이 두 가지예요.
이, 급하게 넘어가려고 하지 말고 이게 충분히 넘어온 다음에 맞춰서.
그럼요. 얘가 넘어오는 속도 맞춰서 얘가 빠르면 더 빨리, 천천히면 더 천천히.
아, 거기 맞춰서.
근데 바람 셀 때 당연히 밀면 너무 빠르죠.
그렇겠네.
금방 넘어가요.
아,
그럴 때는 바람 셀 때 tacking은 rudder를 천천히 밀고,
아, 그때는 rudder를
바람 셀수록, 약할수록 조금 더 빨리.
신속하게.
신속한데 속도는 뭐 rudder는 그러니까 바람 셀 때는 tacking할 때 보세요. 이만큼 미실 필요 없어요. 바람 약할 때는 이만큼 밀어야 돼요.
셀 때는 많이 밀지 말고, 어, 셀 때는 만 해도 벌써.
바람 셀 때는 살짝만 밀어도 돼요. 훅 돌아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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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속도로에서 훅 돌아가는 똑같아요.
아, 차 운전할 때 속도 높은데
똑같아요. 고속도로에서 살짝만 돌아서 차가 확 가죠. 똑같아요.
속도에 맞춰서 rudder는 rudder는 핸들.
그렇죠. 그렇죠.
어,
rudder를 바람 셀 때는 tacking할 때 살짝만 밀어도 돼. 훅 돌아갑니다.
어, 어.
약할 때는 이만큼 밀어주셔야 돼요. 그죠? 다시 바람이 그냥 평균 바람, 바람 이렇게 살 정도. 이럴 때는 레이스 살짝 풀고, 살짝 풀고 배가 평평하게 가게 한 상태에서 발을 빼주고 그 다음 손 털.
음. 어, 오케이.
또 돌아가죠.
자, 그 있어요.
손을 계속 찍고 있죠. 그리고 반대쪽에
자,
세일 보고 바람 받았으면
제일 보고 빼주는 거예요.
바람 그걸 빼준다. 그 다음에 손, 그 다음에 천천히 빼주고
천천히.
끝났으면 이제 밖에 보지 지금
음,
그 다음 바람 약할 때, 약할 때는 아까 제가 이렇게 너무 살짝 들어왔었어요.
아, 네, 약간 됐어요.
똑같아요.
네.
똑같습니다. 여기 앉아서 넘어가는 거나 여기 살짝 걸쳐 넘는 건 똑같아요. 대신 다리는 약간
아, 빠져 있으니까.
팔이 벌써 빠져있죠. 그리고 돌아, 돌아가죠. 그냥 대신 여기 잡아야 돼.
네. 아, 아, 아.
잡아서 반대쪽. 자,
땡겼네, 다 바람.
네, 반대쪽 다 짚고 넘어오시면 돼요.
음.
그 다음 손 보고.
세일 상태 보고 중립.
자, 그 다음에 완전히 바람 약할 때.
러프, 러프 보고 중립.
이렇게 들어왔죠. 완전 약할 때.
완전히 거의 없어, 바람. 네.
들어왔어요.
네.
택킹할 때. 들어왔어요. 발이 더 이상 뭐 손댈 데가 없어. 더 뺄 수도 없어요.
네.
이 상태에서만 하셔도 돼요. 이렇게.
손이 넘어가야지.
자, 넘어오죠. 손도 뭐 쓰셔도 되고 그냥 안 쓰셔도 돼요.
약하니까.
네. 이렇게 하면 들어와 있잖아요.
네.
자, 넘어가겠죠. 약해 넘어가겠죠.
넘어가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면 진짜 몸만 트는 겁니다.
몸만. 아. 아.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손. 여기에서 암투 암투가 아니고 여기서 여기만
네, 가운데서 방향만 바꾸는 식이네, 진짜. 예.
무릎 구부렸던 무릎을 펴고 이렇게 넘어갈 때는 구부렸다가 다리를 다 되고
예. 예. 약할 때.
약간 이 안에서 택킹해야 돼요.
이거, 아니, 이거 아주 천천히 돌죠, 그래서.
그리고 그렇죠.
예.
약할 때는 언제 쓰셔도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는 보는 거 보고 그냥 이렇게 보고 있다가 이런 동작돼요.
예. 어, 그냥, 좀. 예, 예.
네, 바람 약할 때는.
약할 때는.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어중간하게 어중간하게 돌면 택킹이 아니고 손이 꼬여요.
그래서, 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예.
왼손으로 잡아야 되는데 오른손으로 잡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몸을 확확 풀어주셔야 돼요.
아.
이 상태에서
동작은 확실하게 해야 돼. 예.
이 상태에서 몸이 이 앞부분이 여기를 보는 게 아니고 여기를 봐요.
예, 예.
그리고 머리가 돌아가요.
또 머리가 돌아갔네.
머리가 돌아가요.
아,
엉덩이는 rudder를 보고 있어요. 항상 rudder는 이 옆구리 쪽이에요. 이쪽 방향이든 이쪽 방향.
옆구리가 돌아갔네.
옆구리 rudder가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일단 이건 제가 편한 자세고,
아.
이 자세를
이제 요걸 오늘 이제 이거 집중.
네.
<laughs> 요거 집중.
뺄 때 중간 바람 택킹.
예, 요거, 요거, 예, 예, 맞아. 이거 삼 단계로, 예, 뺄 때, 중간, 약할 때, 손, 손 다 쓰고, 요, 요거 집중.
네. 손 쓰십시오. 손. 네, 손을 쓰세요. 손을 쓰셔야 됩니다. 왼손 쿵 하고 넘어지면 안 돼요.
엉덩방 안 찍을래요.
네, 손 쓰셔도 돼요. 약할 때.
약할 때 지금.
많이, 자세를 많이 힘들어하겠어요.
알, 알목이 아프긴 아파.
원우 기억나세요? 그 우리 소연 되게
에, 에, 덩치 크네.
제가 이 자세로 계속 하고 있으니까 무릎 아파가지고 계속 서 있잖아요.
제가 왜 쓰나 했어, 나는.
네, 아, 앉아, 내가 앉아 이러잖아요. 계속 서 있어, 무릎 아프니까.
음.
자, 약할 때 rudder 꽉 잡으셔야 돼요.
자, 약할 때에 지금. 약할 때에.
놓치면 안 돼요.
rudder를 꼭 잡아야 되고.
자, 이렇게 그냥 연습하시면 제가 rudder를 움직이시면 이걸 움직여서 움직이시면 이게 못 오죠.
예, 예. 자, 다 됐어. 이제 약한 바람에서 이제 택킹 할 거예요. 그러면,
rudder가 오겠습니다.
아, <laughs> 그치. rudder 먼저 움직여야 돼.
최대한 세고
그래서, 자, 이 많이 가야지. 약할 때니까. 자, 이렇게 보고, 러프 보고,
탕 움직이면 됩니다.
음, 러프 보고, 뺀 다음에, 이게, 아, 이렇게 하니까 더 편하네.
확 틀어야 돼요. 몸이 어중간하게 틀어지면 rudder가 힘들어요.
어, 어. 확 풀은다는 거, 이걸 얘기는 되게 하는 거야.
그렇지. 완전 이 상태에 있다가 이 상태로 시선을 목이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다시. 자, 택킹. 놓고, 오, 자, 이제, 있는 놓자. 아,
자, 이 상태에서 배를 세우고
네, 세울 거예요, 이제.
배 세워주세요. 자, 세일이 얼마큼 당기는지를 보시고 지금 나랑 얼마큼 거리에 있는지
네. 너희도 이제 제동할 거예요. 세일은 다 풀어진 상태야.
이 상태에서 세일 살짝 이렇게 살짝 펄럭 내가 세긴 씁니다.
세일은 세일은, 예, 확실히 세우고 싶어요.
자, 더 확실히 세우고 싶어요.
그러면은,
너무 너무 멀어. 가깝게 하고 싶어요.
그때, 그때 rudder 조절을 미는 게 맞지.
밀면 이만큼 넘어옵니다.
미는 게 맞지. 좋아, 왔어.
그 다음에 이 상태 펄럭거리, 이 상태에서 유지 하고 싶어요.
유지.
너도 어떻게 되죠?
여기서 유지하려면 다시 또 이렇게.
그렇죠. 옵니다.
어.
점점점 다가와요.
그러면, 가만있어 봐.
자, 빨리! 가만있어봐가 아닙니다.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가 아니지.
여기서 예, 네, 넘어왔습니다. 빨리 몸이 반응해야죠.
넘어왔어.
아니죠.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머리를, 머리를 숨기면, 머리를 숙이면 들어와요. 얘가 다가오기 시작하면 rudder를 어떻게 하려고?
rudder를, 아, 오케이, 오케이.
어.